취업은 쉽다. 마산대학교.
프랜차이즈 경영과에서는 어떤 걸 배우나요?
프랜차이즈. 프랜차이즈.
저는 이제 마케팅, 기본적인 회계. 모릅니다.
저희 아직 안 다녀봤는데. <laughs>
저희는 모르는데요. <laughs> 저희는 유통경영과라서.
그러면 유통경영에서 프랜차이즈 경영으로 바뀌잖아요.
네.
왜 바뀌는 거예요?
트렌드를 좀 따라가는 느낌?
이제 트렌드가 독립 창업보다는 프랜차이즈. 잘 모르겠어요. <laughs>
요즘은 창업하시는 분보다 프랜차이즈로 시작하려는 사람들이 더 많기 때문에
경남에 몇 개 없거든요. 남들보다 빨리 한 발 앞서기 위해서.
프랜차이즈 경영과에서 뭘 배우나요?
마케팅, 유통실무, 매장관리,
IT, 컴활 자격증도 다 배우고요.
컴퓨터는 진짜 기초부터 알려주기 때문에.
그리고 저희과는 이제 실무적으로 많이 배우기 때문에.
전산회계 같은 경우는 저희가 배우는 것만으로는 자격증 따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교수님이 저희 따로 돈 내는 것도 없이 방학 때라던가 쉬는 날에 따로 특강 해주시고 교수님이 합격하면 시험비까지 내주셨어요. 개굿.
학과 분위기는 어때요?
저희 보면은 답이 나옵니다. 되게 친하거든요, 이렇게.
공석에서는 조금 조용한데 근데 사석에서 만나면은 진짜 활발하고.
교수님이랑 되게 친하게 지내요. 이틀 전에도 같이 밥 먹었거든요. 졸업생들도 불러서 같이 먹기도 하고.
교수님들이 워낙 학생들을 잘 챙겨주셔서.
아까도 보셨다시피 말장난도 가볍게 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네. <laughs> 교수님들이랑 잘 안 친해요.
누구랑 친해요 대체 그러면?
친한 사람 없어요.
큰일 났다.
학과 활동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동아리 있어요, 동아리. 창업 동아리거든요. 탐방 나가기도 하고.
창업 관련해서 초청해가지고 수업도 듣고 아니면 직접 가가지고 기업들 새로 창업한 곳 구경도 하고.
그 외에도 친목회 느낌으로도 같이 놀고 마시고 스포츠 활동도 하고.
제가 듣기로는 술자리를 한 달에 25번을 가신 적도 있다고 하는데.
아, 네. 그게 저희 전통이긴 합니다.
전통이라고요?
<laughs> 지금 좀 많이 죽어가지고 한 17번 정도.
자격증을 많이 딸 수 있다면서요?
유통관리사, 경영지도사, 전산회계 자격증, 뭐 다른 회계 자격증이랑 ITQ 자격증도 뭐 교수님들 도와주시기도 하고.
물류기능사랑 프랜차이즈 경영사, 여러 가지 컴퓨터 자격증은 기본이고요.
아까도 말했듯이 하나하나 다 알려주신다 해서 따는데 조금 더 한 발자국 다가갈 수가 있습니다.
따로 교수실 가가지고 그냥 물어봐도 진짜 친절하게 대답해주시고 공부하다가 모르는 거 있으면 갑자기 이렇게 카톡해도 대답도 되게 빨리빨리 잘해주셔가지고.
시설은 어때요?
시설 좋죠.
지금 다니는 건물은 엘리베이터도 없고 4층이라서 조금 운동이 되는데
근데 좀 있으면 이제 저기 신설 건물로 저희 건물에 있는 과가 다 옮겨가지고 그 빛도 잘 들어오고.
버스 정류장이 저희는 후문에 있거든요. 근데 후문 바로 옆에 생겨서 버스 내리자마자 학과예요, 바로.
저희는 뭐 다리에 알배기도록 했는데 신입생들은 편하게 막 엘리베이터, 버스 정류장 근처라고 하던데. 와, 부럽다.
학과 자랑을.
교수님들이 좋다.
아, 교수님들 진짜
너무 편하게 연구실도 편하게 다닐 수 있고.
이과지만 뭐 수학을 못해도 충분히 성적을 내기가 쉬운 과목들이라고 생각해. 회계도 교수님이 워낙 수업을 잘해주셔서.
교수님들이 실전에서 다 뛰시던 분들이니까 실전 경험 같은 거 많이 할 수 있고요.
이제 조금만 노력하고 조금만 며칠 고생하면 A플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길 겁니다. 노력한다면.
저희 과 공부를 열심히 하는 애들이 오는 곳이 아니라서 장학금 먹기 딱 좋습니다.
네, 얼마 전에도 해외 연수 학생 6명 정도 학교에서 보내줬었거든요. 자기가 가고자 하는 의지만 있으면 거의 한 90%는 갈 수 있다고. 가서 배우는 것도 많고.
학교에서 전액 다 지원.
네네, 학교에서 전액 다 지원해줘요.
입시 때 준비할 것 같은 건 있어요? 지원 자격이나 이런.
교수님들은 열심히 하는 거 되게 좋아하세요.
여기 학과에 와서 뭐 교수님들께 뭐 자신 의지만 잘 보여주시면 교수님들 충분히 잘 봐주시고,
성적 신경 안 쓰고 편하게 출석 뭐 이런 거 확인하고 면접도 그냥 편하게 보고.
학교에서 취업 컨설팅 같은 것도 할 수 있게 기회나 자리 마련해 주시니까.
지원 자격 그냥 열정만 가득하면.
열정으로 오셨어요?
저는 이제 집에서.
아니,
아, 다시.
취업은 어디로 하나요?
프랜차이즈 경영이니까 프랜차이즈 관련된 거 백화점, 마트, 은행 같은 거 저희 경남은행이랑 또 그게 돼 있거든요. 협약돼 있어서
은행으로 이미 간 선배들도 조금 있고 돈도 많이 주고.
남자분들은 물류관리 쪽으로도 많이 간다고 교수님들이 하시더라고요.
창업 되게 많이 하고요. 졸업생들 막 식당 차려서 놀러도 많이 가고 그래요.
창업을 해도 교수님들 옆에서 많이 도와주세요.
창업 계획서? 그거 적는 방법하고 다 알려주셔가지고
학교 프로그램 통해서 연수 다녀온 뒤에 외국계로 가는 분들도 계시고.
근데 일단 취업은 진짜 쉽습니다.
돈도 많이 주고.
신입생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
그냥 편하게 와요. 취업 어디 하고 싶을지도 모르고 과 못 고르겠으면 저희 과 오세요. 그냥 취업할 곳도 나름 많고 배우는 것도 많고.
프랜차이즈 경영이라는 이름이 약간 내가 가게를 할 것도 아닌데 왜 굳이 저과를 가서 배워야 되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프랜차이즈가 아닌 회사에 들어가서 영업을 하게 된다, 경리를 하게 된다 그래도 연결이 되어 있지 않는 부분이 없는 것 같거든요.
저희 과는 특히 또 교수님들이 열정이 넘치기 때문에 본인이 하고자 하면 잘 밀어주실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컴퓨터가 대세이기 때문에 잘 만지면 뭐 컴퓨터 회사 쪽으로 갈 수도 있으니까 마케팅에 대해서도 배워보고 컴퓨터에 대해서 배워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번에 졸업하는 학년으로 개인적인 견해는 이제 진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취업도 할 수 있고.
저희 기숙사가 다른 학교에 비해서 싼 걸로 알거든요. 건물 옮기게 되면 또 기숙사랑 바로 옆이거든요. 자다가 뭐 머리 좀 만지고 나오면 바로 뭐 수업 듣는 거죠 뭐.
이게 우리 과의 자랑 아니야?
그렇긴 해.
자기 미래에 대해서 손해될 게 전혀 없을 거라 생각하고 부담 없이 한번 지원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꼭 오세요. 도전해보세요. 화이팅! <laughs>
진짜 재밌을 겁니다. 확실한 걸.
재밌을 겁니다.
재밌어요.
별로요. <laughs>